오랜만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왜 광고를 하냐고요? 돈 준다는데 해야죠. 뭐 당연한 걸 처묻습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나라카 블레이드 포인트라는 게임입니다. 늦은 새벽, 한 여성이 모기 때문에 자다 깹니다. 애지간히 빡쳤나 봅니다. 처음엔 공포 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배경음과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기묘한 느낌을 주었죠. 그러나 곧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알았습니다. 이 여성이 모기를 잡으러 다니는 게임. 겁나게 둔해 보이지만 날렵한 한 무사와 겁나게 약해 보이지만 강한 한 무사가 다툽니다. 이 남자가 모기인가요? 영상에서 캐릭터들은 와이어를 타고 날아다니고 벽을 밟고 뛰댕기고 거미처럼 천장에 붙어있기도 합니다. 또한 굉장히 정교한 암살 씬도 보여주죠. 당장 씨비티를 신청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매가지가 따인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대도를 든 불쟁이가 모기 집착녀를 공격합니다. 불쟁이의 대도에선 불이 뿜어져 나오는데 저런 얇디 얇은 칼 한 자루로 절대 막아낼 수 있습니다. 존나게 잘 막네. 그리고 누가 봐도 궁극기를 사용하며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사실 이런 트레일러는 인게임과 크게 다를 수 있는데 과연 인게임은 어떨까요? 북미 서버 나라카 씨비티 인게임 영상입니다. 육십 명이 한 지형에 들어가 얄라뽕 따위를 하며 최후의 승자를 가려내는 배틀필드 방식의 게임입니다. 맵을 돌아다니며 파밍을 하고 지형지물을 이용해 자유롭게 다니며 와이어를 사용하여 공중을 누빕니다. 이분은 민머리로 플레이하고 있네요. 단순한 근접 전투를 벌이다 궁극기가 사용되니 게임이 달라집니다. bulk up을 너무 많이 한 나머지 팔도 네 개나 더 생겨버렸습니다. 참고로 싸움은 체급이 깡패입니다. 상대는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죠.
이 새끼 뭐야?
존나게 못함. 그렇다고 근접 전투만 진행되는 게 아닙니다. 와이어를 타고 지붕 위로 올라가 존나 치사하게 포와 총으로 적을 견제하고 근접으로 마무리하는 모습도 보여주죠. 세 명이 팀인 트리오 모드 같은데 마음 맞는 친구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친구가 없다면 유감입니다. 현재 나라카에는 총 여섯 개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불쟁이, 단두쟁이, 모기잡이, 마초, 구루미짱, 나무늘보. 각 캐릭터들은 개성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궁극기 또한 가지고 있어 전투 방식 자체가 달라집니다. 전 씨비티 당첨되면 구름이 할 겁니다. 이뻐서 하는 거 아닙니다.
구름이짱.
이 겁나게 재밌는 게임을 하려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씨비티 사전 예약 신청을 합니다. 이메일과 주소를 확인하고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네, 저 곧 생일입니다. 그리고 전화번호를 입력하고 핸드폰 인증을 거치면 씨비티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Closed beta 진행은 십칠 일부터니 지금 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신작 게임답게 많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친구 따라 지옥 가자 이벤트입니다. 이 게임이 지옥이란 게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친구 및 지인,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옆집 댕댕이 새끼까지 원하는 사람과 같이 모기를 잡을 수 있도록 씨비티 코드 번호 두 개를 더 줍니다. 또한 추첨을 통해 치킨 기프티콘도 줍니다.
이 이벤트 기간은 십육 일까지입니다. 참고로 십육 일은 제 생일입니다. 저도 치킨 좋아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공식 카페에 가입 후 생존 신고를 하면 추첨을 통해 로제틱 마우스를 제공합니다. 제가 저번에 부순 마우스는 로지텍이며 로지텍 마우스와는 무관합니다. 저건 겁나게 좋은 마우스입니다. 또한 CBT 기간 동안 참여한 모든 유저분들께 치킨도 제공하고 한정 레벨 도달 시 게이밍 키보드도 줍니다. 간단한 설문조사를 통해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도 주죠. 참고로 십육 일은 제 생일입니다. 참고로 이 모든 이벤트들은 공식 카페에서 진행되니 참여하고 싶다면 카페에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지?
마지막으로 천대받는 민머리를 보여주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